네, 반갑습니다. 즐거운 카라이프 만들기 즐카TV 가평입니다. 삼산동 준모터스에 와 있는데요. 아, 굉장한 차가 입고 계십니다. F150. 이건 랩터 이상인가? 생긴 건 랩터인데, 랩터 좀 밑에 모델 같습니다. 이거 리프트에 차 올리려고 하면은 이래 걸쳐야 됩니다. 안 걸치면은 넘어갑니다. 지금 우리 대표님께서 정비하고 계신데 기가 막히지. 이거 차가 보니까 좀 lift up 해놨는 것 같아요. 와, 엄청난 포스를 갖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또 가평과 함께하는 상식 한 가지. 우리 미국 픽업 트럭들 보면은 머플러가 이쪽으로 나와 있습니다. 그죠? 뒤쪽이 없고 사이드로 나와 있습니다. 이게 미국에서 우리 저 말 싣고 다니는 그 트레일러 있잖아요. 그죠? 그래, 말들 매연 덜 먹으라고 요렇게 빼는 겁니다. 뒤에 있으면은 말들이 매연을 그대로 먹잖아요. 그래서 요렇게 머플러 팁이 사이드로 나와 있다는 거 가평과 함께하는 상식 한번 전달해 드렸습니다. 어쨌거나 저쨌거나 야, 포스 직입니다. 막 이거 레저, 여름 겨울 레저 하시는 분들 끝내주는데. 자, 이상 가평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.